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은 경북 청도군 매전면 북지리에 위치한 상태 최상인 전원주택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대지 면적이 274평이고 건평이 26평으로 넓은 텃밭과 푸른 잔디마당 그리고 많은 유실수들이 보는 이로 하여금 눈을 즐겁게 하고 힐링이 되는 주택이었습니다. 더군다나 현재 관리하고 있는 상태로 봐서는 지금껏 봐왔던 어떠한 주택보다 최상의 컨디션이었습니다. 남향이라 햇볕도 하루종일 들어오며 차량으로 3분 거리에 면소재지가 있어 각종 편의시설 이용하시면 되고 전혀 손볼 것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불때는 황토방이 있고 일반 목구조의 편백나무로 내부 마감을 하여 향이 좋은 주택이고 넓은 텃밭은 보는 이들의 눈을 즐겁게 하였습니다. 밀양스타짱TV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 주택 경계를 표시를 해놨고요. 이게 오늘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차량 진입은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고요. 차량 충분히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되고 주택이 바라다 보는 방향이 정남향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오늘의 주택이고요. 오늘의 주택은 너무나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았습니다. 바깥쪽에 주차를 하시면 한 대, 두 대, 세 대, 한 네 대까지 주차가 가능하고요. 여기 보면 석축도 잘 쌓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집도 보면 앞쪽에 자연석을 놓아서 좀 높게 텃밭과 집의 경계를 좀 높게 해서 위에서 내려다 볼 수 있게끔 주택을 지으셨고요. 그 다음에 마당에 보면 아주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관리 상태 정말 좋았고요. 그 다음에 울타리 부분 쪽으로 해서 또 많은 유실수들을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보면 뒤쪽에 불태는 황토방이 한 개 있고요. 또 요 야외에 보면 조그마한 정자를 한 개 만들어 놓으신 아주 상태가 좋은 주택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 들어오는 진입도로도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고 굉장히 진입이 자유로웠습니다. 안녕하세요, 밀양스타짱입니다. 오늘 제가 이게 전원주택 한 동 찍으러 왔는데 여기는 경북 청도군 매전면 북지리라는 곳입니다.
현장을 와서 집을 한번 둘러보고 촬영을 시작을 했는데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집도 잘 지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방향도 지금 이 앞쪽으로 보시는 방향이 정남향이 되겠고요. 여기는 차를 타고 한 3분 정도 나가면 매전 면사무소가 나옵니다. 거기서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밖에도 보면 자연석으로 석축을 잘 쌓아 놓으셨고, 텃밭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주인분이었습니다. 주차를 이렇게 하면 바깥쪽에 한 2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안쪽에도 한 2대 정도 이상 주차할 수 있는 아주 넓은 면적의 주택입니다. 주인분께서 너무나 이렇게 이쁘게 꽃나무도 심어 놓으셨고, 밖에 텃밭을 너무나 잘 관리하고 계셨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대문도 아주 넓게 되어 있고요. 아주 이쁘게 집을 지어 놓은 그런 주택입니다. 자, 이 텃밭 하며 너무나 깔끔하게 관리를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네, 전체적으로 보면 자, 여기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주택이 보이고요. 주택 방 한 개는 불 때는 방이 한 개 있습니다. 잠시 후에 확인 제가 해드리겠고, 그 다음 잔디 마당이 좀 있고, 그 다음에 텃밭이, 넓은 텃밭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여기 그 앞에 텃밭과 주택의 경계는 단을 쌓아서 조금 높게 집을 지어 놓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텃밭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꽃나무도 지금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국화 같은데 아주 사계절 동안 볼 수 있는 꽃나무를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보이는 나무들이 까죽나무 같은데 그런 것들을 이렇게 쓸모있게 심어 놓으셨고요. 고추는 수확을 하셨고 지금 배추는 현재 심어 놓은 상태입니다. 네, 집 모양도 아주 이쁩니다. 일반 목구조의 주택입니다. 네, 여기 석축을 쌓아서 이렇게 집을 좀 높게 집을 지어 놓으니까 바라보는 전망도 괜찮아 보이겠고 집 모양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네, 여기 불 때는 방이기 때문에 이 땔감을 준비해 놓으셨고요. 앞쪽에는 보시면 전망이 좋습니다. 산봉우리들이 보이고 산 능선이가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자, 텃밭은 여기까지입니다. 굉장히 넓은 텃밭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뭐 많이 심어 놓았습니다. 지금 보면 뭐 부추, 상추, 파, 무도 심어 놓으셨고 굉장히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울타리 쪽에 사과나무도 심어 놓으셨고 감나무도 몇 그루 보이고 배나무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부지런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집은 우선 만약에 텃밭이 좀 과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쪽 부분에다가 텃밭을 하시고 앞쪽에는 그냥 또 마당을 하면 되는 그런 주택입니다. 뭐 정자 한 동 지어 놓아도 되고 하여튼 텃밭이 굉장히 넓은 부지런하신 분이 들어오시면 딱 맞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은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계단도 있고요. 올라가는 계단이 두 군데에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꽃나무 잘 심어 놓으셨습니다. 또 이렇게 넝쿨도 잘 해 놓으셨고요. 깨끗하게 지금 현재 관리하고 계십니다. 잔디도 관리 상태가 좋고요. 정말 깔끔하게 사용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주인분 성격이 아주 깔끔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창고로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자, 여기가 지금 불 때는 아궁이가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서 불을 떼는 것 같습니다. 불 떼고 요 방이 지금 황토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이거는 집 안으로 가서 한번 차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지금 바닥 여기도 보면 먼지 하나 없습니다. 야, 정말 관리 상태 너무 좋네요. 자, 여기는 또 이렇게 달아내셔 가지고 약간 정자 같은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놓으셨네요. 따로 정자를 만드실 필요 없고 이렇게 하면 바로 정자가 됩니다. 네, 꽃나무 예쁘고요. 정말 깔끔하고 심플한 주택입니다. 자, 오늘 주택 안쪽으로 가서 집을 한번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원은 제가 볼 때는 100점 만점에 100점입니다. 자, 집은 몇 점 되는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깔끔합니다. 먼지 하나 없네요. 예, 편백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들어오니까 나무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일반 목구조답게 나무 향이 은은하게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 지금 평수가 26평인데 주택이 24평이고 창고가 2평에서 총 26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남쪽으로 창이 있어 가지고 채광이 아주 좋고요. 오늘 날씨가 약간 조금 흐린 날씨인데 굉장히 날 좋은 날에는 햇빛이 잘 들어오는 그런 거실이 되겠고요. 천장도 보시면은 이렇게 좀 높게 해서 개방감이 있게 해 놓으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부엌입니다. 부엌도 깔끔하네요. 이 주인분 성격 자체가 깔끔하신 것 같습니다.
집을 많이 보러 다니지만 이 집처럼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 집이 좀 극히 드뭅니다. 아까 불 때는 아궁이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까지는 보셨죠? 네, 됐고, 그 다음에 자, 요 방이 이제 아궁이가 있는 쪽이니까 요 방이 아마 불 때는 방으로 보입니다. 네, 맞네요. 네, 여기 보면 이렇게 한지를 황토벽을 발라서 한지를 지금 대놓은 벽면에도 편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불 때는 아궁이가 있는, 네, 맞네요. 네, 이 방은 겨울에 불을 떼면 굉장히 따뜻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도 깔끔합니다. 네, 그리고 안방입니다. 네, 방은 두 개 있는 구조이고 화장실도 두 개 있습니다. 남쪽이라서 채광이 좋은 그런 방이고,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다 있고, 다 여기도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 집 안 내부도 제가 볼 때는 100점 만점에 거의 100점에 가깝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2018년도 4월 25일 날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인데 지금 현재 한 3년 정도 지났죠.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은 주택이었습니다. 자, 집 다 보셨고 이제 밖에 나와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 다 둘러보셨죠? 텃밭이 넓고 정남향이고 상태 좋고 잔디마당 좋고 꽃나무가 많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전원주택의 어떤 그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273평이고 건물은 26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3억 3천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좋은 주택입니다. 넓은 텃밭이 필요하신 분, 그리고 건물도 현재 손볼 것이 없는 깔끔한 주택입니다. 예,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장에서 밀양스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